좀바라! 좀 봐라!
오타쿠. 애니메이션이라던가 피규어라던가 거대 로봇이라던가 다소 현실과는 동떨어져 보이는 취향과 취미를 극한으로 추구하는 사람들을 말한다. 여기 세 명의 오타쿠가 있다. 취미도 취향도 스타일도. 다른 세 명의 오타쿠는 무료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
와씨, 뭐냐 이 무료함.
확실히.
갈 때가 된 것 같지 않냐?
확실히.
まさか日本?
가자, 일본!
때가 되었나? 그렇게 오타쿠들의 일본 여행, 오타쿠웨이의 여행이 시작되었다.
근데 일본 어디로 가려고?
당연히 오사카 아니겠냐?
어떻게? 비행기?
직진!
병신아, 비행기를 타야지.
덤보 모른다. 직진! 탱커 같은 새끼. 오타쿠웨이, 아메리칸 원주민 말로 이젠 끝이라는 뜻이다. 이 여행의 끝이 두려워지고 있다. 과연 이 여행을 무사히 끝낼 수 있을까?